우리의 작은 힘으로 어떻게 큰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에 관한 질문을 통해 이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어르신들에게 저희의 따뜻한 온기와 열정을 나누어 드리고 싶었습니다.
위와 같은 변화를 위해 저희는 어르신들의 외로움을 공감하고 말동무가 되어드리기 위해 노력했습니다. 저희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악기를 이용하여 작은 연주를 하였고, 재능을 살려 노래를 하는 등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
저희는 처음으로 스스로 다른 사람의, 다른 사람을 위해 부원들과 함께 합동적으로 음악 연주회를 했고, 그 다음에 요리를 했던 것이 인상 깊습니다. 어르신들을 찾아가는데 너무 멀어서 체력적으로 힘들었고, 그 다음에 음식을 만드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서 좀 힘들었습니다.
나에게 시작된 변화란?
하나, 둘, 셋. 희망 전하기! 그 이유는 어르신들의 마음에 공감을 하며 추운 겨울에 따뜻한 온기와 희망을 전해드렸기 때문입니다.